예, 안녕하십니까. 부곽재TV의 임동석입니다. 네, 일련번호 026 위정편 제10장입니다. 자왈, 시기소위하고 관기소유하고 찰기소안이면 인언수재리요, 인언수재리요.
子曰：“视其所以，观其所由，察其所安。人焉搜哉？人焉搜哉？”
공자가 말했습니다. 그가 무엇을 하는가를 보고, 그가 무엇을 쫓는 것을 보고, 쫓아가다, 뭘 따른다, 쫓아가는 걸 보고, 그가 편안히 여기는 바가 무엇인지를 보면 그 사람이 어찌 자신의 사람 됨됨이를 숨길 수 있으리요. 그가 어찌 사람 됨됨이를 숨길 수 있으리요. 자, 이렇게 이제 해석해 왔습니다. 글자를 하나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왈, 시기소위, 소위, 소위는 사실은 이 두 글자를 쓰는 까닭입니다. 근데 이 자는 여기서는 용자로 해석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혹은 위자로 해석해, 하위자, 위자로 해석해라. 그러면 그가 하는 바를 보고, 그 평소에 하는 바를 보고, 또 용이라고 그러면 뭐 용 역시 그가 쓰는 바를 보고, 무엇을 이용하는가를 보고, 또 어떤 사람이 이거 그가 등용된 바를 보고, 그런데 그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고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를 보는 겁니다. 그럼 관기소위하고, 관, 앞에는 시연데 이번에는 관입니다. 관찰하는 겁니다. 그가 경유하는 바를 보고, 좇는 바를 보고 이렇게 되겠죠. 유는 경유하다. 어떤 일을 결정을 할 때 어떤 그 과정을 경유해서 그 일을 처리하는가, 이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찰기소안하고, 그가 무엇을 편안히 여기는가. 무슨 일을 할 때 그 사람 참 편안하게 이렇게 여기는가. 그거를 찰은 이제 더 깊이 살펴보는 겁니다. 이 주자의 해석에 의하면은 시, 관, 찰은 정도가 점점 점점 깊어지는 것, 강해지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어요. 그럼 시는 그냥 보는 거고, 관은 이렇게 이제 관찰해서 보는 거고, 찰은 더 깊이 심찰해서 보는 거고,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럼 그가 무슨 그 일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가 이렇게 보고, 어떤 일을 할 때, 그가 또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과연 어느 경로를 통해서 또 어떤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떤 기준을 통해서 이렇게 그런 일을 처리하거나 해결하는가를 보고, 그 다음에 그가 편안히 여기는 바가 뭔가. 요새 말로 스트레스 안 받고 그 일만 하면 편해, 그 일만 하면 아주 편하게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한참 공부를 하다가 뭐가 제일 편한가 하면 딱 나와서 먼 산 이렇게 바라보고 있을 때가 제일 편합니다. 먼 초록색 산을 바라보고 있을 때가 제일 편해요. 그래서 또 뭐 애들 그러죠. 공부하라고 막 난리치면서 공부하고 막 몸을 뒤척이면서 공부를 하다가 뭐예요? 게임 딱 들어 앉으면 편안하게 느껴요. 그래서 이런 무엇을 편안하게 여기는가, 그런 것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사람 됨됨이가 어떤 것인가라는 걸 본인이 숨기려고 해도 그게 숨겨지겠는가? 이 세 가지만 보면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하고 판단할 수 있어. 이런 얘기죠. 이건 이제 두 번이나 얘기한 것은 강조한 거죠. 자, 근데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소이자 얘기했고, 유자 얘기했고요. 안, 인자, 소안자 얘기했습니다. 다 소이, 소유, 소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까 처음 나왔던 소이는 대대렉이라는 책에 문왕관인이라는 편이 있습니다. 대대렉이라는 책. 대대렉 책이 이제 제가 역주한 게 곧 나올 겁니다. 거기는 고기 소유하고 관기 소유하고 신기 소안에서 맨 앞에는 고기 소위, 그럼 시자 대신 고자를 썼죠. 고찰하다. 그 다음 관은 같고요. 그 다음에 찰자 대신 심, 살필 심자, 심사자 심자, 심자를 써서 뒤에 글자가 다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도 인용된 걸 보면 아, 소인은 소위가 되었구나. 그럼 소위는 하는 바 이렇게 되겠죠. 그가 하는 바를 보고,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인언수재리요 그랬습니다. 사람, 인은 이제 남이니까 남이 어찌 그를 숨기리요 라고 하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는 보통 일반 사람 인이겠죠. 그러면 여기다 기위를 언수재리요 이러면 참 말이 맞습니다. 그 사람 됨됨이를 어찌 숨기리요. 수는 숨기다는 뜻입니다. 숨기다, 숨기리요. 뒤에도 똑같고요. 자, 여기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봅시다. 언자, 종결사로 쓰였던 언자가 여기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걸 제가 의문문으로 읽은 거 보면 여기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의문문을 만드는 의문 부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또 아주 음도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어, 건, 반 이렇게 반절로 붙여놨어요. 건자입니다. 건. 그럼 어, 언, 언이 되겠죠. 음은 같아졌는데 아마 성조가 다르고 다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의문사로 쓰였다. 그 다음에 숫자는 처음 보죠. 우리들 잘 안 쓰는 글자예요.
이건 좀 모를 수 있잖아요. 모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이건 음을 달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주의가 음을 달아줬습니다. 그러면 소, 류, 그러니까 슈가 되겠죠. 슈, 그죠? 근데 이게 수가 된 것은 우리 음의 단모음화 현상, 단모음화, 모음을 줄인다. 모음을 짧게 한다. 그래서 치음, 지엇, 지읒, 치읒, 시옷 다음에 야, 여, 요, 유는 아, 어, 오, 우로 됩니다. 여러분 고등학교 때 저거 붙죠. 뭡니까? 무슨 뭐 어부 44 낼 때 물 숫자가 나면 휴라고 표기되어 있었죠. 그죠? 근데 지금은 모두가 다 수로 단모음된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수로 읽습니다. 지금은. 이제 좀 이제 어려운 글자니까 음을 달아줬어요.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럼 전체를 한번 다시 해보면은 공자가 말했어요. 그가 하는 바를 보고, 그가 경유하는 바를 보고, 쫓는 바를 보고, 관찰하고, 그가 편안히 여기는 바를 심찰하면, 그가 어찌 사람 됨됨이가, 그의 사람 됨됨이가 어찌 감추어지겠느냐? 사람이 어찌 자신을 감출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아마 저거 아닐까요? 어떤 사람 중에서 자기 자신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으면서 그냥 자기 일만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보고 아, 사람을 판별하는 방 저 하는 바를 무엇을 하는지를 보고 어떤 것을 쫓는가 따르는가를 보고 그다음 무엇을 편안히 여기는가 이런 정도 보면 그 사람을 다 금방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하나 그 문법적인 얘기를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뭔가 하면 거기에 그 언자를 금방 제가 의문사라고 그러는데요. 언자로 의문사로 쓰는 걸 이게 한번 좋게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겁니다. 여러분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하자 있죠. 하, 하, 그죠? 그럼 제가 한번 이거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의문사를 완전히 해결하고 넘어가면 참 좋을 겁니다. 어찌, 전부 어찌 뭐 뭐 하다 뭐 이런 뜻이겠죠. 하자가 있고, 그 다음에 기, 기자가 있습니다. 기. 이걸 개라고 읽을 때는 개라고도 있습니다. 개라고 읽을 때는 이 개자를 대신 쓸 때 개입니다. 관계하다. 그럴 때 개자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고 금방 나온 언.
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안 있습니다. 안. 안도 의문사로 쓰이죠. 그 다음에 오도 있습니다. 논어에도 나옵니다. 오호 성명이리요. 이걸 늘 평성으로 읽어요. 평성으로. 오호 성명이리요. 그걸 좀 악이 아니고 악이나 뭐 오가 오는 발음인데 미워하다 할 때하고 성조가 또 다릅니다. 오. 또 뭐 있습니까? 해는 다음번에 나올 겁니다. 어찌 다 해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수. 사람 인칭 대명사를 써서 인칭 의문대명사 수. 또 인칭 똑같이 쓰면 뭐 있습니까? 숙. 근데 숙이 나올 때는 사람인데 누구 숙자인데, 이게 누구 숙자인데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어느 것 이런 것도 됩니다. 어느 것이 어떠어떠하다. 그 외에 또 뭐가 있습니까? 호, 어찌 호. 이것도 있고요. 의문, 다 의문사입니다. 또 하나 있죠? 이건 합입니다. 합. 지난번에 나왔는데 이건 합음자입니다. 합. 자, 뭐예요? 음을 두 개를 합한 것이다. 그러면 하, 불. 그러면 이건 해석할 때 어찌 뭐 뭐 뭐 뭐 하지 않으리요 라는 반어법의 의문사를 쓸 때 많이 이용합니다. 그럼 하, 불, 하, 불. 그런데 비음만 갖다가 앞으로 붙여서 발음이 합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은 대강 이 정도로 해서 의문사가 나올 때마다 아 이게 저게 어떤 뭐 특별한 예를 들면 A라는 의문사는 어디에 쓰고 A라는 의문사는 쓰고 이런 경우는 그렇게 뭐 꼭 구별이 되는 건 아닙니다. 다만 누구 숫자나 누구 숙자의 경우에는 대개 사람을 위주로 할 때가 쓰고 그 다음에 합자는 하불의 의문 반어형 문장을 만들 때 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번에 의문사도 좀 배우셨고요. 그 다음에 전체 뜻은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사람이 하는 바를 보고, 그 사람이 쫓는 바를 보고, 그 사람이 편안히 여기는 바를 보고 본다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사람됨됨이가 어찌 숨겨지겠는가, 어찌 숨길 수 있겠는가, 이 세 가지만 보면은 저절로 알 수 있다. 그래서 그러면서 한편 여기에는 시관찰을 좀 더 깊이를 다룬 그런 관찰법으로까지 해석을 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자, 다음 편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